대지는 인접한 도로면보다 낮아서는 아니 된다라고 돼 있지요. 건축물 지을 대지가 인접 도로보다 낮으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되지. 대지가 도로보다 낮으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 건축허가 안 해주겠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서 이제 이런 게 생기는 거예요. 농지는 도로보다 낮아야 될까 높아야 될까요? 농지는 도로보다 낮아야지. 논은 그러죠? 그러면 농지를 대지로 쓰겠다고 전용 허가를 받아요. 농지 전용 허가라고 해요. 그러면 농지를 밀어버리고 건축허가 받으려면 대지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 대지가 되면 건축법 적용을 받아. 농지법에서 건축법으로. 그러면 건축물의 대지는 인접한 도로보다 낮으면 안 되니까 성토 작업을 해야지. 그래서 농지를 표면을 높이는 작업하는 걸 성토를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걸 허가를 받게. 그래서 50cm가 안 되는 높이나 깊이로 성토할 때는 허가 안 받고도 합니다. 그런 예외를 또 알면 또 눈에 보이고. 그래서 일단 머릿속에 이 부분들은 머리가 엄청 좋아야 되는 게 아니고 머리가 나빠도 괜찮아요. 오늘 하는 내용들은. 그러니까 그렇군 판단만 하면 객관식에서 지문 읽고 답은 찾아요. 건축허가 받으려면 대지는 인접한 도로보다 낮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렇죠. 아, 이게 외우는 거 아니잖아요. 아, 그런 걸 오늘 처음 알았네? 그러면 되지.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다만 대지의 배수에 지장이 없거나 건축물의 용도상 방습의 필요가 없는 경우는 인접한 도로면보다 낮아도 된다. 그러니까 인접한 도로보다 낮아도 되는 경우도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습지나 매립지란 말 나오지요. 매립지에다가 건물 지으려면 당연히 연약 지반을 단단하게 해야 되겠지. 그러면 이제 제목만 줄치고 내용은 제가 읽어볼 테니까, 습한 토지, 물이 나올 우려가 많은 토지, 쓰레기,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곳으로 매립된 토지에 건축물 건축하는 경우는 성토를 하거나 지반의 개량 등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이런 거 나올 때 성토 등의 지반의 개량을 위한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그러면 맞겠지만 조치를 할 필요 없다 그러면 틀리겠지요. 그 정도 레벨이에요. 법조문을 만들 때는 여러분 객관식 찍는 것도 요령인데 보면 정말 객관식 허점 많거든요. 아무것도 몰라도 야가 답 같아. 그런 게 몇 문제씩 나와요. 법조문을 만들 때는 하지 말아야 한다, 할 수 없다 이런 조문 안 만들어요. 근데 표현을 보면 틀린 정답 만들어야 되니까 반대로 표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문 오지선다로 틀린 걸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억지로. 예를 들어 2번 지문 같은 게 성토나 지반의 개량 등에 필요한 조치를 할 필요 없다. 그러면 땡이다 하고 문제 하나 찾으면 돼요. 그 다음에 배수시설도 설치해야 되겠지요? 자, 그 정도 옹벽 같은 거는 시험에 언급 안 하니까 한 장 넘어가고, 다음 페이지에 대지의 조경 있나요? 또 한 장 더 넘겨보면 또 다음 페이지에 공개공지라고 있지요. 요 두 개가 객관식에서 자주 나와요. 두 개 섞여서 나온 적도 있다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은 거기다 뭘 표시부터 하는 게 <laughs> 일인 같고 삶의 목적이고 의미인 것 같기도 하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목표인 것 같아요. 매일 그렇게 표시하고 다음 달 또 표시하고 표시하고 표시하는 대로 점수 나오면 300점 나올 텐데 37.5가 나오고, 그래서 이제 아 그렇구나 그러대요. 그리고 여러분 이 공부 시작할 때 집에 애들 펜 다 이제 압수해서 가져오는 거죠. 애들 거. 평생 연필 안 들었다가 20년, 30년 연필의 연자도 모르다가 이제 이 공부 시작하고 난 다음에 애들한테 이것도 달라 저것도 달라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필통은 뭐 학원에서 다 줬고, 필통 줬죠? 봐요, 얘 하잖아요 저렇게. 왜 못 받아요? 뭘 안 줘요? 다 줬는데. 줘봐봐 봐봐. 필통 한번 들어봐봐 봐봐. 봐봐 봐봐 필통. 다 주잖아요 필통. 기를 팍팍 담아가지고. 왜 못 받은 거예요? 아유, 다 줬는데 못 받은 거지. 에이, 그러니까 그 시기 해야 되는 거, 삶은. 유두리 있게 잘 이렇게. <laughs> 자, 그 다음에 480. 그러면 일단 저한테 잘 보이면 하나 줄게요. 예? 공부도 저렇게 저런 길을 담은 저런 저 필통에다가 그럼 합격을 기원합니다. 저렇게, 그리고 저런 데다가 놓고 다니면 매일 세뇌가 된다니까. 진짜 나는 제가 뭘 믿냐면은 말이 씨앗 된다는 말 진짜예요. 진짜 저는 우리 집 애들한테 절대 나쁜 얘기를 하지 마라. 부정적 얘기를. 진짜 말이 씨앗 돼요. 나는 된다고 된다고 그러면 돼요. 그러니까 야, 저는 진짜 살면서 그게 진짜 말이 씨앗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일단 필통은 합격 필통이라고. 자, 대지의 조경이란 말 나오죠. 여러분요, 애지간한 건물 짓는 공사 현장이나 아파트 짓는 현장 가보면 조경, 나무 심으려고 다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법적으로 조경을 하지 않으면 사용승인 준공을 안 해줘요. 그래서 조경을 하는데 이제 객관식에서 한번 볼게요. 원칙 보세요. 면적 얼마 이상인 대지? 자, 줄을 딱 쳐요. 200 이상인 대지에 건축을 하는 건축주는 용도지역 규모에 따라서 지자체 조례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서 대지 조경 등 조치하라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대지가 150짜리다. 그러면 조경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조경은 연면적 200 이상 지을 때 조경하라고 되어 있죠. 자, 연면적이 아니고 대지, 대지. 여러분들은 줄 100번 쳐도 일단 또 틀린. 지금 무슨 사태 벌어진지도 몰라요. 자, 제 얘기 잘 들어봐봐요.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한데 객관식에 누가 최적화되느냐. 객관식을 답을 잘 찾는 공부를 자꾸 하셔야 돼요. 어차피 우리 시험이 객관식이니까. 평균 60점 넘어서 자격증을 따는 시험이에요. 그리고 자격증 따서 현업 가서 배워야 돼. 또 부대치면서 6개월 정도. 보수를 안 받더라도. 그러니까 항상 객관식으로. 지금 잘 보면 줄칠 때 면밀하게 첫날에 테스트한 거거든요. 대지가 200이죠. 200 이상인 대지에 그런 걸 자꾸 봐야 돼. 내가 아까 뭐라고 했냐? 연면적이란 말 썼거든. 건축물의 연면적이 아니고 대지 면적이 얼마 이상이면 200 적용해야 된다. 자, 객관식은 저 밑에 2번에 예외 있나 예외? 그놈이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그놈이 다음에 해당하는 건축물에 대하여는 조경 등의 조치를 하지 아니할 수 있다. 박스 있죠, 박스. 자, 오른쪽까지. 고놈들은 건물 지을 때 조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자, 그런 걸 공부를 할 때요. 3번에서 5번을 반복하고 넘어가야 되지. 줄 축축축 치고 넘어간다. 아이, 절대 안 그래. 천재가 아닌 바에는. 첫 번째, 녹지 지역에 건축하는 건축물 나오죠? 자, 지금 조경 나오면 대지가 얼마 이상이면 200 이상이면 조경을 해야 되는데 예외적으로 조경 안 해도 된다더라. 녹지 지역 나왔죠? 자, 녹지 지역이면 도시지역 이어 아니요? 자, 이럴 때 이제 약간 이제 짬밥이 여기서 중요한 거야. 자, 우리가 국토 전체를 대상으로 할 때 도시지역, 그 다음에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이게 이제 나라 전체를 대상으로 평등하게 쭉 들어가요. 특정 지역을 도시지역 지정했잖아요. 도시지역, 도시지역, 도시지역. 그러면 야는 다시 주거지역으로, 상업지역으로, 공업지역으로, 녹지지역으로 또 구분을 쫙 해요. 그리고 주거지역의 종류가 상업지역이, 공업지역이, 녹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녹지지역으로 묶였다는 얘기는 그 동네는 그 전에 뭘로 묶고 있다고? 도시지역 중 녹지지역이다 이 말이에요. 일부란 얘기. 그러니까 녹지지역은 도시지역이 있냐 아니냐 그러면 당연히 도시지역이지.
자, 이 녹지지역도 보전녹지지역, 생산녹지지역, 자연녹지지역으로 구분해서 관리가 되거든요. 그러면 녹지지역은 전부 다 건폐율이 20% 이하예요. 그러면 요건 우리 시험용 대통령령 기준이고, 실전에 가면 현장 직접 가서 건물 지을 때 녹지지역은 대부분이 조례로 건폐율은 14%, 15%밖에 안 줘요. 그 얘기는 대지가 100평이라 하더라도 건축 면적은 15평 정도밖에 못 지어요. 온천지 나무고. 따라서 이런 데는 건물 짓더라도 200 이상 대지에 조경하고 안 하고? 안 해요. 그럼 뒤집어 얘기하면 도시지역 중에 주거, 상업, 공업지역 안에서만 조경할 의무가 있다 이 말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 여러분 이거 시험 이게 뭔가 좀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러면 도시지역이 아닌 곳에서도 건폐율은 전부 20% 넘지 않잖아요. 그리고 야들 또 조경할까 안 할까? 더 시골 같은 느낌 들잖아요. 온천지 멧돼지 곰 다 나올 것 같고. 그러니까 오른쪽에 9번 보세요. 비슷한 거 묶어서 외우면 돼요. 국토법률에 따라 지정된 자연환경보존지역, 농림지역, 관리지역의 건축물은 조경하고 안 하고? 안 하고. 별거 아니네. 자, 그러니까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존지역에서는 건물 짓더라도 조경 안 해도 돼요. 여러분 그 시골에 관리지역, 농림지역 땅 사서 집 짓고 할 수 있잖아요. 조경하고 안 하고? 안 해도 돼요. 근데 왜 했냐고. 집 주인이 답답해서 하는 거예요. 농림지역에 집을 지을 때 전원주택 같은 거 나무 심고 저기 뭐야 그 각종 이것저것 심어놔야 보기 좋잖아요. 법대로 안 한다 해서 안 해버리면 여행 보기 그 잔디 심고 이렇게 하잖아요. 자, 법적으로는 여기는 조경하고 안 하고? 안 해도 돼. 그런데 요새 이 조경이 얼마나 오래 써먹었겠냐고 객관식용으로. 그러죠? 그러니까 요새는 또 괄호 속에 걸 시험을 내요. 내다 내다 지쳐가지고. 그래서 가로 속에 뭐라고 했냐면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된 지역은 뭐 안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볼 때 우리가 혹시 이거 기억나는가 모르겠는데 건축법 전면 적용 지역 대상. 여기서는 건축법 무조건 다 적용한다. 자, 용도지역이 뭘로 지정된 곳? 40년 만에 이산가족 보는 표정이에요, 여러분들. 도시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 아니면 동 또는 읍지역, 섬지역은 인구 500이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되면 건축법 전면 적용을 받잖아요. 자, 다시 자, 농림지역 안에서 건물 지을 때 적용하고 안 하고? 안 하고. 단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지정돼 버리면 적용해야 안 해요? 해야 돼요. 그래서 시험 낼 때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지정 안 된 관리지역 안에서는 적용 의무가 없다 그러면 맞는데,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돼 버리면 도시 외 지역도 적용을 해야 돼요. 지금 듣고 있죠? 자, 그 다음, 아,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저 바다를 매립을 해서 매립지를 택지 조성해서 건물 짓는다. 아직은 바다 매립했다 하더라도 염분이 다 안 빠져나갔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다가 나무 심어야 말라 죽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염분 등이 함유된 땅에다가 건물 지을 때, 그래서 여러분 바다 매립을 해서 농사 지을 때는 몇 년간 담수 가지고 계속 들였다 놨다 해가지고 소금기를 다 빼야 돼요. 농사 지으려면. 염분 함유된 이런 말 나오면 적용하고 안 하고? 안 하고. 아, 책 보지 마시고. 자, 소 키우는 축사 적용해야 돼요? 돼지 500마리 키우는데 적용을 멋있게 쫙. 얘도 스트레스 만땅이에요. 여러분 돼지우리라고 들어봤나요? 자, 여러분 딸내미하고 아들내미 둘이 있어. 누구 방이 더 돼지우리예요? 딸내미. 그 다 공통이에요. 중고등학교 다니는 딸내미, 대학 다니는 딸내미하고 아들내미 둘 중에 비례해서 딸내미 방이 훨씬 더 돼지우리 아니에요? 아, 다 똑같군요. 나는 아예 동영상을 찍어놨어요. 사진 찍어놔요. 너 이 새끼 나중에 하면 내 분명히 다 보여줄 거다고. 너 나중에 너 컸을 때, 다 커서 시집 갔을 때 네 딸내미한테 하는 짓을 내 보겠다고. 어디 돼지우리인지 지 걸어가는 고기만 먼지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일단 <laughs> 축사는 적용할 필요가 없다. 뭐가 외울 게 뭐가 있어요. 그 다음에 가설 건축물이라고 나중에 또 배울 텐데, 가설 건축물은 왠지 몇 년 쓰다가 두드려 깰 것 같은 느낌 들잖아요. 그런 건 적용하고 안 하고? 아니에요. 영구적인 게 아니니까. 요게 바로 오른쪽에, 왼쪽에 5번 줄치세. 대지에 뭐가 함유됐대요? 염분 함유. 그 다음에 6번에 돼지 키우는 축사. 그 다음에 7번에 가설 건축물, 이런 건 적용할 필요가 없다. 별거 아니네. 자, 그리고 그 위에 2번, 3번, 4번을 이렇게 묶어요. 2, 3, 4를 묶어. 그 위에. 여기 이제 공장 관련된 애들이에요. 요걸 이제 잘 봐야 돼. 2번, 면적 얼마 미만인 대지에 건축하는 공장 5천. 3번은 연면적 합계 얼마 미만의 1,500 미만의 공장. 자, 여기서 눈썰미게 공장을 짓는데 5천은 공장 짓는 땅 크기죠. 1,500은 공장 크기잖아요. 그 둘 중에 하나를 썩 바꿔놓고 낸다 이 말이야.
자, 공장을 지을 땅 크기가 얼마 안 되면 5천 안 되면 적용 안 해도 되도록. 땅이 얼마든 공장 크기가 1500 안 되거나. 그 다음에 6번, 5번 끝에, 4번 끝에 산업단지의 공장 줄치고. 산업단지란 말 나오죠. 한 100만 평의 국가산업단지를 조성을 해요. 지방산업단지, 이게 산단이라고 뉴스 나오는 게 바로 산업단지를 줄임말. 국가산단, 지방산단이라고 할 때 산업단지를 조성할 때 전체적인 조경을 다 해요. 그리고 공장 지으라고 분양을 해. 그럴 때 개별 공장은 조경할 필요가 없더라. 그럼 별거 아니잖아요. 자, 봐봐봐요. 자, 대지가 얼마 이상이면 조경하고 200. 반복을 해야 돼요. 아무리 쉬운 주제라도. 그런데 200 이상이라 하더라도 녹지지역은 조경하고 안 하고? 안 하고. 자, 그러면 시험에 생산 녹지지역에 건축을 할 때 조경 의무가 없다. OX? 오나마나 못 들었다. 다시 생산 녹지지역에 건축을 할 때는 조경 의무가 없다. 그럼 맞아 틀려? 뭐 틀리나 자신감 있게 확 질러야 되는데 눈치를 보고 있어. 눈치를. 시험장 가서 눈치 보면 5년간 시험 못 보는 거 알죠? 옆 사람 눈치 이렇게 보다가 감독한테 걸린 거지. 이건 눈치를 본 게 아니고 부정행위한 거예요. 녹지 지역으로 시험을 안 내요, 여러분. 보존 녹지, 생산 녹지, 자연 녹지 중에 하나로 풀어서 낸다니까. 그러니까 생산 녹지 지역이든 보존 자연 녹지든 여기서는 건물 지을 때 적용하고 안 하고? 안 하고. 자, 그 다음에 도시지역 아닌 곳에도 적용할 필요가 없다. 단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되면 적용을 해야 된다. 염분, 축사, 가설 건축물은 객관식 나와도 절대로 정답 처리되는 게 아니고 구색용이에요, 구색용. 자, 그 다음 공장 지을 때 땅 크기가 얼마 안 되면 5천, 공장 크기는 1500, 산업단지 안에 지을 때 이 경우 적용하고 안 하고? 안 하고. 그 다음 저 밑에 8번만 연면적 합계 1500 미만에 뭐라고요? 물류. 자, 물류시설을 지을 때 1500 미만이면 적용 안 해도 돼요. 근데 가로치고 어디 어디는 제외하고 주거 상업지역. 자, 그러면 상업지역에 1300짜리 물류시설 설치한다. 적용 의무가 없다. 맞아 틀려? 1500이 안 되는 물류시설은 적용 안 하는데 야가 주거나 상업지역에 지어질 때는 적용을 해야 된다. 오케이?
그 다음에 나머지 지급 안 하고 오른쪽에 옥상 조경의 특례라고 있나요? 이거 머리가 좀 좋아야 되는데 얘는 머리가 한 IQ 한 60 정도. 옛날 학교 다닐 때 반에 50명 중에 한 40등 정도는 했어야 되는데 50명 중에 40등 정도. 그 중에 시험 볼 때 한 7, 8명 결석했고 그럼 뭐 거의 뭐 꼴찌에서 한 3명 만난 경우 되는 건데 옥상 보세요. 우리 영화 볼 때라든가 실제 건물도 그런데 빌딩 옥상에다가 나무 심어서 조경하고 한 거 보셨어요? 자들이 이거 멍청하게 이거 왜 지어 있을까? 멍청한 게 아니고 왜 그랬을까 봐요. 옥상에 조경을 하면 옥상 조경한 면적의 3분의 1을 대지에 조경한 걸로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옥상에 30평을 하죠? 그러면 20평을 대지에 조경한 걸로 인정해 줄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머리 안 좋아도 되네? 3분의 1 이런 말 나오면 경계하거든, 학생들은. 분모, 분자 나오면. 개론 시간 그렇잖아요? 자, 다음 단계. 옥상에다가 30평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몇 평을? 20평을 대지에 적용한 걸로 본다. 그런데 법적으로 대지에 적용할 면적이, 자, 대지에도 적용할 면적이 있을 거 아니야? 20평이야. 그러면 30평을 해버리면 20평을 인정받으니까 한 평에 한 그루도 나무 안 심어도 되는 결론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면 안 되겠죠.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대지에 적용할 면적의 50% 넘어가 버리면 3분의 2가 50%까지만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조금 머리가 있어야 된다고. 이것 때문에 이렇게. 이해 안 가죠? 이해 안 가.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자, 그러면 <laughs> 대지에, 아니, 지금 이게 이런데 여러분 개론 그런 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 대지에 법적으로 40평을 해야 돼. 의무 면적이. 그러면 옥상에다가 최소 비용으로 최적의 면적으로 적용하면 몇 평 하실래요? 자, 40평을 대지에 적용해야 되잖아요. 그럼 무조건 50%는 20평은 여기 해야 돼. 대지에 적용할 면적의 절반은 무조건 해야 돼요. 나머지 절반 20평 있지요. 그게 옥상에 적용할 면적의 3분의 2가 딱 되도록 하면 되지. 30평만 하면 되지. 오케이? 30평을 하면 20평 인정받잖아요. 딱 맞네. 나머지 20평만 하면 되지. 그 얘기예요, 그 얘기. 아무것도 아니구만.
심리하지 마세요. 이거 정답 처리 한 번도 안 했어요. 이걸로. 여기서 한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내가 숫자 나오고 분모 이런 것만 나오면 내가 여러분한테 무서워서 말을 못해. 그래서 요거 위주로 나오는 거예요. 다시 한 번만 더. 그러면 옥상에다가 적용을 하잖아요. 옥상 적용한 면적의 3분의 2를 대지에 적용한 걸로 인정을 해줘요. 근데 그 3분의 2가 대지 적용한 면적 50% 넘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50%까지만 인정해 주겠다는 얘기. 좀 낫나요? 헐 낫네. 헐. 자, 요거 대지가 200제곱미터요. 연면적이 아니고. 자, 그 다음에 한 장, 그 밑에 읽어볼게요. 건축물의 옥상에다가 국토교통부 장관이 고시하는 기준에 따라 조경 등 필요한 조치를 하면 옥상 부분의 조경 면적이 얼마만큼? 3분의 2에 해당하는 면적을 대지의 조경 면적으로 산정할 수 있다. 30평을 하면 20평을 인정해 주겠다 이 얘기요. 그 다음에 이 경우 조경 면적으로 산정한 면적은 대지의 조경 면적이 얼마를 초과하지 마라. 100분의 50%를 초과하지 마라. 절반까지만 인정해 주겠다 이 얘기입니다. 오케이. 하나라도 제대로 알고 가야 스트레스가 안 받아요. 다시 한 번만 더. <laughs> 옥상에 적용하면 옥상 적용한 면적의 3분의 2를 대지에 적용한 걸로 인정해 줄게. 그 3분의 2가 대지 적용할 의무 면적이 50% 넘어가면 얼마까지만 인정? 50%까지만 인정해 주겠다 이 얘기예요. 오케이.